안녕하세요, 진영퐁당입니다. 아니 이거 말을 못하겠네. 안녕하세요, 진영퐁당입니다. 다이빙 영상을 제가 올리다 보면 가끔씩 이제 영상을 보시고 물속에서 찍은 영상들이 자기가 찍은 영상이랑 색감이 좀 다르다. 그리고 뭐 실제로 눈으로 볼 때는 엄청 투명하고 예뻤는데 이제 찍어서 컴퓨터로 보니까 아니면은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 업로드를 한다고 보니까 이제 색감이 잘 안 담긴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 혹시나 카메라 기종을 뭐를 쓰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저도 뭐 한 번씩 유튜브나 인터넷 다이빙 영상들을 보면 편집 프로그램 사용하셔서 이제 컷 편집이나 이런 건 열심히 잘 해놓으셨는데 물속에서 찍은 영상들 색감이 좀 아쉬운 영상들이 뭐 종종 보이고는 합니다. 이제 뭐 안에 환경도 예쁘고 물고기도 많고 한데 이거를 조금만 더 색감을 보정해 가지고 올렸으면 더 멋진 영상일 텐데 아쉽다, 뭐 이러는 경우를 좀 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고프로로 찍은 물속 영상 초간단 보정법. 따단 빠밤. 아참, 제가 전문가만큼 기술이 좋거나 뭐 지식이 많거나 뭐 그런 건 아니지만은 이 정도만 보정해도 원래 찍은 거보다는 조금 더 봐줄만 하다, 뭐 이 정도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 뭐 이런 느낌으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쓰고 있는 편집 프로그램 프리미어 프로를 준비를 해봤고요. 뭐 프리미어 프로 말고 이제 뭐 파이널 컷이나 다빈치 리졸브를 사용하더라도 지금 보정하는 방법에 대한 메커니즘은 비슷하기 때문에 한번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인터넷으로 제가 처음에 유튜브 업로드 하기 전에 색 보정하는 방법을 검색을 많이 해봤었거든요. 저도 뭐 이제 초보 유튜버다 보니까 검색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이제 물속 영상에 대한 색 보정은 잘 없더라고요. 있어도 이제 파이널 컷으로 하는 것밖에 없어가지고 프리미어 프로로 하는 거는 또 찾아보니까 잘 없었어요. 그래서 한번 제가 이제 영상을 한번 찍어 보기로 생각을 한 거고요. 화면에 보시면 지금 이제 이렇게 샘플로 영상을 제가 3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3개를 준비했는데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색감이 좀 이렇게 초록색이 많이 껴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물이 좀 맑아서 이 정도지 좀 시야가 안 좋거나 하면은 훨씬 더 초록색 같은 느낌이 많이 들고, 짱구 보시면 목욕탕 있잖아요. 그런 색깔이 많이 나오거든요. 자, 이제 이 영상을 제가 평소에 보정하는 방법대로 그대로 진행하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클립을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여기 뭐 효과나 뭐 자막을 넣는다든지 뭐 이제 조절하는 게 많이 나오잖아요. 여기서 Lumetri 범위라는 걸 선택해 줍니다. 처음에는 제가 보는 화면이랑 다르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우클릭을 해보시면 뭐 어떻게 표시를 할 건지 이렇게 나오는데, 요 제일 중요한 게 RGB parade 이겁니다. 이걸 켜주면 이렇게 퍼레이드 유형의 RGB 선택을 해주시면 이 빨강, 초록, 파랑 이렇게 파형이 세 개로 나눠져 가지고 나오거든요. 이걸 잘 보시면 보통 수중 영상들은 이제 처음에 편집하려고 불러오시면 빨강 부분이 현저히 낮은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도 뭐 약간 좀 뿌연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래서 먼저 하실 거는 요렇게 띄워 놓으시고, 요 또 우측에 보시면은 RGB 곡선 해가지고 뭐 밝기 부분하고 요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을 각각 조절할 수 있는 요 막대선이 나옵니다. 이 막대선은 이렇게 마우스로 잡아서 뭐 위로 올린다든지 아래로 내린다든지 해가지고 이렇게 화면을 변환시킬 수 있고, 초기화 시키려면 더블 클릭 해가지고 원래대로 돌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선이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왼쪽에 있는 이제 그 그래프 파형들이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할 건 뭐냐? 이 틀어져 있는 RGB 그래프를 최대한 균일하게, 뭐 완전히 균일하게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도 눈으로 보면서 좀 보기 좋게 만들다 보면은 균일하게 되더라고요. 그런 형식으로 이제 보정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도 빨간색이 많이 났고, 다른 거는 뭐 그저 그렇게 뭐 평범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영상이 약간 전체적으로 뿌연 느낌이 들면서 좀 어두운 부분, 밝은 부분 이런 것도 잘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먼저 요 흰색 요 선을 잡아주시고, 뭐 공식이나 이런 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저는 제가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하면 대체로 좀 좋더라 하는 방법인데, 요 윗부분을 조금 올려줍니다. 좀 밝게. 그리고 요 아랫부분을 잡아가지고 조금 내려주게 되면 뭔가 좀 이런 산호 안에 그림자나 요 밝은 부분은 밝고 어두운 부분은 어둡다 해야 되나, 대비라 그러나요? 뭐 아무튼 그런 게 좀 뚜렷해지면서 영상이 좀 뿌연 부분이 없어지고 좀 또렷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 놓으신 다음에 자, 빨간색을 한번 조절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빨간색이 엄청 낮기 때문에 빨간색 부분은 이제 뭐 위를 올리고 뭐 아래를 내리고 이런 식으로는 잘 하진 않고 그냥 중간을 잡아서 그냥 움직입니다. 대충. 빨간색이 많이 없기 때문에 좀 넣어줘 보겠습니다. 조금 넣어주니까 좀 너무 넣으면 이렇게 뭐 붉은 빛이 많이 들고, 화면을 보면서 천천히 이렇게 조금씩 올려보는 겁니다. 보시면 왼쪽에 그래프도 좀 따라서 올라갔죠? 이렇게 하니까 처음보다는 요 전체적인 색감이 좀 확 살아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산호 색깔도 그렇고 사람 피부 색깔이나 수영복 색깔도 좀 더 잘 보이죠? 낮아져 있던 그래프가, 빨간색 그래프가 조금 위로 올라갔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래도 보면은 약간 좀 푸르딩딩한 초록초록한 느낌이 좀 있어요. 푸르딩딩하다기보다는 초록초록한 느낌. 그래가지고 초록색을 선택해서 이번에는 초록색을 좀 빼주도록 할게요. 근데 제가 해보니까 빨간색은 올리는 게 맞는데 초록색이나 파란 부분을 억지로 좀 더 더해주면은 물 색깔이 좀 투명하게 보인다기보다는 필터를 씌워서 좀 더 좀 답답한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빨간색 말고 초록색이나 파란색은 웬만하면은 빼는 형식으로 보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가운데를 잡아가지고 조금만 내려보겠습니다. 또 너무 많이 내리면은 이렇게 색깔이 날아가 버리니까 조금만 잡아서 내려주면 좀 푸른 빛이 조금 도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자, 끝입니다. 저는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는데, 이 클립에서 조금 더 욕심을 부리고 싶다, 아니면은 내가 눈으로 봤을 때는 요 바다가 진짜 파랬는데 요 화면에는 좀 잘 안 담기는 것 같다 하시면은 요 똑같이 파란색을 이렇게 올려줄 수도 있는데, 그럼 전체적으로 파란기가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잡아서 올리면은. 그래서 요 밑에 보시면 색조 및 채도라는 칸이 있는데 옆에 스포이드 모양이 있습니다. 요거를 선택하셔가지고 제가 좀 강조해주고 싶은 색깔이 있다 하면 요 파란색 부분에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쪽에 파란 부분만 요 영역이 점이 생기는데 이 점만 잡고 조금만 올려주시면 물빛이 조금 더 파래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말로 설명하면서 말씀을 드려서 그렇지 직접 해보면은 그렇게 오래 안 걸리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클립을 완성을 해봤고요. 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 비교를 한번 해보면, 자, 보시면 차이가 굉장히 나지 않습니까? 할 때는 또 모르는데 막상 하고 보면은 차이가 많이 있어요. 이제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색감이 살고 좀 봐줄 만한 영상이 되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만 해주시면은 바다나 이제 물놀이 갔을 때 영상을 올리실 때 조금 더 색감 있는 영상을 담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설명을 안 드렸는데 저 같은 경우는 많이 해봤고 이제 그때그때 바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원래 있는 원본 화면에다가 바로 그냥 색깔을 조정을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 나중에 수정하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보시면 저희 화면 그 동영상 샘플이 있는 부분에서 새 항목 조정 레이어라는 게 있습니다. 조정 레이어라는 거를 만들어 주시고 위에 그대로 올리셔가지고 이 만들어진 조정 레이어 위에다가 작업을 하는 겁니다. 했다가 마음에 안 들면 이거를 지우면 원본은 그대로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적용을 해서 두 번째 클립도 한번 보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요 클립을 보시면 이것도 뭔가 좀 초록초록한 느낌이 많이 있어요. 이건 아까처럼 여기 Lumetri 범위에 들어가셔서 살짝살짝 움직여 보시면 역시나 조금 빨간색이 많이 낮은 걸 보실 수 있죠. 빨간색이 낮고 뭐 오른쪽에 초록색이나 파란색은 비슷하게 돼 있는데 일단은 밝기와 요 빨간색을 좀 조절해 가지고 색깔을 잡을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서 했던 거랑 똑같이 저는 대비를 좀 주기 위해서 밝기를 조금 올리고 요 아랫부분은 조금 내려가지고 이렇게 S자 형태의 곡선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했던 것처럼 여기서 빨간색을 좀 올려줘 보겠습니다. 중간을 잡아 가지고 살짝만 올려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올릴 때 좀 약간 기준이 되는 색깔을 정해놔도 좋아요. 이 가운데 보이는 노란색 물고기의 색깔을 중점적으로 살려보겠다, 이런 느낌으로 좀 올리면서 만들어 주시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자, 한번 비교를 해보면 보정을 안 했을 때와 했을 때 색감이 확실히 차이 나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그래프를 보면은 뭐 그렇게 균등하게 안 됐는데도 뭐 생각보다 이렇게 결과물이 좀 좋게 보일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프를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그래프는 참고하시되 직접 이 선을 보정을 하면서 화면을 보정을 하면서 마음에 드는 취향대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좀 구석이나 이런 데 보면은 조금 초록초록한 느낌이 아직도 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저는 또 파란색 바다 느낌을 좋아하기 때문에 초록색을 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만 빼도, 다시 해볼게요. 살짝만 빼도, 진짜 살짝 뺐습니다. 진짜 살짝만 빼도 좀 파란 느낌이 더 잘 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또 아까처럼 이 파란색 물을 스포이드로 집어서 올려줘가지고 물 색깔이 조금 더 파랗다 이렇게 만들어 줄 수도 있는데 뭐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해가지고 두 번째 클립도 완성을 했습니다. 보시면 전이랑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보정을 했을 때이고 안 했을 때입니다.
확실히 색감 차이가 많이 나죠. 자, 그리고 똑같이 세 번째 클립에도 조정 레이어를 하나 올려주고 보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에 있던 클립보다는 수심이 좀 있어가지고 빛이 더 많이 없어요. 더 많이 없고 그래프에 보시면은 빨간색이 거의 바닥까지 찍혀 있죠. 이런 거는 조금 보정할 때 제가 원하는 대로 뚜렷하게까지는 좀 안 될 때도 있습니다. 보시면은 엄청 푸르딩딩하고 피부나 뭐 수영복 색깔도 거의 다 날라가 있죠. 일단 아까 했던 것처럼 일단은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밝기를 좀 올리고 어두운 부분을 낮춰서 대비를 좀 주고요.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아직 좀 긴가민가 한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저도 조금 어렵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마 빨간색 중간을 잡고 올려도 처음에는 빨간색이 많이 낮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보시면 그래프 오른쪽에 있는 선을 잡고 올리는 게 거의 뭐 하늘 끝까지 올려야 되죠. 근데 그렇게 하면 또 색깔이 너무 날아가 버리고 이렇게 좀 애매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여기 보시면 아예 빨간색 자체의 베이스라 해야 되나? 뭐 톤 같은 걸 완전히 처음부터 다 올려버리는 거예요. 시작점부터. 조금 올린 다음에 중간을 잡고 빨간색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자, 너무 살리려고 하니까 인위적인 느낌이 좀 들어서 어쩔 수 없습니다. 이 정도까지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한번 전이랑 비교해보면 그래도 푸르딩딩한 느낌이 많이 사라지고 피부나 뭐 수영복 색깔이 조금 살아났죠. 그래도 뭐 산호 색깔도 마찬가지고요. 그렇다고 막 물이 엄청 투명해 보이고 뚜렷해 보이진 않습니다. 이게 수심이 좀 있는 것도 있고 빛이 좀 많이 없어서 뭐 그럴 때도 있으니까 요 주어진 거 안에서 잘 그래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뭐 초록한 느낌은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긴 하지만은 그래도 한번 초록색도 한번 잡아서 내려보겠습니다. 그러면 너무 파랗거나 약간 보란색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거는 이 정도까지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그래프에서 파란색이 많이 높으니까 파란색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내리니까 조금 자연스러워진 것 같기도 하고, 초록색은 안 건드리거나 진짜 조금만 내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만 조금만 내려보고 아까처럼 스포이드 물을 찍어서, 물을 찍으니까 아까는 좀 파란색 부분에 많이 찍혔었는데 지금은 좀 보라색 부분에 점이 찍히네요. 좀 보랏빛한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건 올리나 내리나 그렇게 변화가 없는 거 보니까 뭐 의미가 없나 보네요. 그럼 뭐 이 정도까지만 해가지고 보정을 마무리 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고프로로 촬영한 물속 영상 색감 보정법 간단하게 설명을 마쳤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프리미어 프로 말고 다른 프로그램을 사용하셔도 비슷하게 적용이 되는 부분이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보정법을 이용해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시면서 자기만의 스타일을 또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한 클립을 보정을 한 다음에 같은 곳에서 찍은 거면 어차피 색감이 다 비슷비슷하니까 그거를 계속 복사해 가지고 쓰셔도 되거든요. 다른 클립에 그 앞에 보정해놨던 부분을 복사해 가지고 그대로 붙여놔도 뭐 보통은 다 들어맞습니다. 그러니까는 이게 클립 하나하나를 전부 보정해야 하나요? 뭐 너무 귀찮지 않을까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건 아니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이제 설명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앞으로 또 이쁜 바닷속 혹은 뭐 프리다이빙에 관한 내용들을 다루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